아씨, 뭐가
차가 왜 이렇게 많아? 실화야? 실화야? 변우석 고체? 면세점이 어디야?
저 제일 끝에 인도점. 면세점 인도.
면세점 인도? 인도?
인도장.
아,
이거 뭐야? 8시 40분 출발 예정이라는데?
왜?
항공기 지연으로?
밥 먹자 그러면. 와, 실화야?
라면 16,000원이야.
립을 잃어버렸어. 아니, 나 어디 갔지?
어디에서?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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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잃어버려. 맨날 맨날.
새로 살려는 다 수작인 거지.
됐냐고. 어차피 똑같은 걸 살 건데.
됐다고.
와우. <laughs> 개 못생겼네.
맛 어때? 나쁘지 않아?
살짝 나빠. 어머? 오, 띠부띠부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몰라, 바질 스크럽도 사오라고. 얘는 이거는 꼭 사다 주자.
레몬보다 딸기 맛이 맛있네. 어, 달아.
太宰府市役所前、終点太宰府です。お客様にお願い申し上げます。安全のため、シートベルトの着用をお願いします。また、お立ちのお客様は、つり革や手すりをお持ち。
코인락커, 코인락커. 기본 요금?
그게 뭔 말이야?
아, 1日1回. 사용기간은 3일간. 사용기간. 3일간.
버스 시간표는 안 보시나요?
아, 맞다. 버스 시간표.
어, 그거.
하카타요. 博多行きのバス乗るとき、スイカカード使いますか？
はい、使います。
あ、降りるときに。
スイカから乗るときと降りるとき2回です。
あ、2回。
うん、機械があるので。
あ、じゃあ2人なら乗るときに。
乗るとき1回、降りるときにタップする前に運転手さん2人分って言って、乗るときは1人で大丈夫です。
あ、乗るときには1回だけ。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능은 한 것 같은데?
スイカ카드를 쓸 수는 있는데 쓸 때 두 명이면은 탈 때는 한 번만 찍고 내릴 때는 그 운전기사 아저씨한테 두 명이에요 하고 찍으래.
응. 아, 딸기 아니?
아니 봐봐, 종류가 엄청 많은데? 오.
오, 먹어.
맛있지.
상당한데?
한번 물어. 단 거야? 한번 물어봐 줄 수 있어?
すみません。あ、質問があります。これが何ですか？
マスカット団子になります。
これはお餅なの。
はい、白あんのお団子になります。
아, 그냥 요거는 머스켓이랑 떡만 있는 거. 그게 다.
그냥 이 상태로 먹는 거야? 어, 소스
このまま食べるんですか？こちら。
아, 카드 되는지 물어봐.
아, カード使いますか？
カード使えない。
아, 안 돼, 안 돼.
뭐라죠? 샀는가? 이거 무슨데? 물어봐 주시오.
무슨 맛인지 물어봐 주면 돼.
어.
これはどんな味ですか？どんな味？
サイダー、梅サイダー、クラムソーダ。
아, 그 자두 사이다를 그냥. じゃあ、これ一つと餅一つ。カード使えますか？
カードは使え ないです。
안 돼, 안 돼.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냉장고
예쁜데?
熱いですよ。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이거는 그냥 아이스크림 아닌 거지?
오, 상당한데.
뭐,
이 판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팥이거든?
응.
근데 맛있음. 아, 스타벅스 막 간지나노.
무슨 맛이에요?
<laughs> 자두 맛도 아니고 우메, 아, 자두가 아니라 우메니까 <laughs> 매실이네.
가져가.
병이 예쁘네.
가져갈래?
아이, 그 정도는. 소의 머리를 쓰다듬어야 된댔어.
꿀?
머리랑 뿔.
머리? 꿀?
어, 아무튼 좋대. 공부 왔다 된다.
아, 이 나무는 볼수록 예뻐요.
아, 예쁘다. 과거의 다리를 걸을 때는 뒤를 돌아보면 안 된다 했다. 그때의 다리를 건널 때는 넘어지지 말라 그랬나?
건너고 있어요.
잘 기억이 안 난다.
여기.
대박. 와, 나무가 너무 예쁜데? 나 나무에 자꾸 눈이 간다.
정말 오래돼서 너무 멋지기는 한.
오, 좋네요. 아, 기모노 너무 예쁜데? 손을 씻는 거였나? 네.
어, 저기 소가 또 있습니다.
어, 소가 또 있네.
헐.
어, 또 만져, 또 만져.
또 만져, 또 만져.
와, 찼다. 소를 만져야 해요. 이렇게 효과가 있나? 와, 저 뭐야, 뭔 행사? 알 길이 없죠. 난 모르니까.
이거 시험 붙는 거를 물어봐. 봐.
すみません。あ、成績が上がることと大学に合格するお守りは違いますか？一緒ですか？一緒で。 똑같대. 거기네.
효과는 똑같은가요? 물어봐.
効果はこれとこれと同じですか？ 똑같대.
애기 뭔 색 좋아하지?
몰라.
我想要买只有这边特。
보넥도.
이거 몰라.
색깔은 뭐야?
난 모르지. 보넥도 공식. 아, 공식 색깔은 파란색이네.
그럼 저 파란색 사다 주면 되겠네.
어,
주문해.
아, 10個買います。
포장은 어떻게 해주나? 따로 담아줄 수 있나?
袋別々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じゃん。
빨리 물어요. 어디로 가는지.
すいません。稲荷神社はどうやって行きますか？
그러니까?
여기를 쭉 가도 되는 건가 이거?
아니 지금 그러니까
가도 돼? 잠겨있는. 稲荷神社はどうやって行きますか？
많이 사가신다.
짠! 지도예요.
표주박 같은 건데?
그러게? 뭐야? 이게? 와, 대박.
와, 여기도 나무는 장난 아니다. 정말 그 이끼 같은.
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
이건 앞으로 <laughs> 보여줘도 되겠네.
가라고 돼 있는 길이겠지? 와, 대박. 벌레 진짜 많을 것 같아. 에? 이게 뭔데? 싫어. 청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짠. 아니, 저게 뭐야? 시장이요? 피쿠파쿠 하우스? 아, 그래.
그래, 노래도 나오잖아.
근데 왜 사람이 아무도 없어? 무서워요.
아우, 힘들어요.
누가 오자 했냐?
평지인 줄 알았네요.
에이. 우와, 우리가 산에 탄 게 잘못된 것 같은. <laughs> 원래 이 길로 왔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리고 오미쿠지도 샀습니다. 아, 그 아저씨가 쭉 가랬는데.
어?
아, 안 되겠다. 아, 너무 빡치네. 독독히 간다. 길을 모르겠다? 그러면은 이제 중국인 따라가면 돼. 없다고? 어, 나도.
나 땀 범벅이.
어, 좀 닦아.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一つ. 귀여운데?
저기요.
맛있어? 저거 잘생긴 알바생이 타줘서 그래.
저 뭐야?
너무
시시한.
우와. 싫어요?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싫어요? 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
맞지?
음.
맞다고 해줘.
二人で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コインラッカー、コインラッカー。パイナップル一つください。あ、いらないです。あ、いや、
맛이 어떻습니까?
어, 상당한데? 아, 하나씩 더 살걸. 크림으로 쇼부를 본다기보다는 과일 맛으로 쇼부를 보는 것 같아. 대기가 있어요. 이게 푸딩 그건 것 같아. 一つで、これ一つ。
プリンアイスクリーム、あのプリンで、それ one person one drink order please.
あ、それならこれは注文しないで、ただのアメリカノ。
アメリカの。
メロンソーダ一つお願いします。
メロンソーダ10円ですが、いりますか？
필요해? 아, いいえ。
で、
이런 곳에 앉는 거구나. 빨대를 돈을 받네. 놔둬도 그냥 메론소다 맛이네. 맛있겠다. 아, 나는 개인적으로는 비추다.
맹물인데?
그리고 가게가 너무너무 작은데 손님이 너무너무 많아. 오, 아니 입술이 없어. 난 캔메이크 갈 때까지 못 기다림. 이미 충분히 화가 나. 이게 진짜 맛있다니까? 이거?
나 진짜 네 말대로 뭐 밥 종류는 너무 많이.
오, 아, 이 푸딩도 맛있는데. 어? 뭐야? 이 정겨운 냄새?
참이슬 복숭아 사주세요, 저.
어떤 거? 뭐? 뭐임 이게? <laughs> 뭐를 먹어볼까? 오렌지 소르베.
下からいかがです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도 보여주시는구나. 처음 보는 맛이 되게 많은데? 오, 진짜 귀여운데요? 키즈 사이즈도 있어. 피카츄 트로피컬 소르베.
우리나라엔 없죠?
없어.
피카츄 모양.
아, 상당한데?
캐리어 들고 가도 되는지 물어봐줘.
スーツケース持って入ってもいいですか? 아니, 이것 봐. 아니, 저 안쪽에도 있어. 보여? 탄지로. 오.
원피스인데?
헉, 어디?
친구.
맞네. 맞아. 아니, 뭐야. 상디도 있어. <gasps>
어? 히나타. 내 좋아하는 친구 없네?
엄마 좋아하는 애 누군데?
구해준 친구.
기유 여기 있네.
아, 근데 기유는 기유 아닌 것 같아.
이거 향수인가 봐. 맡아봐도 되는 건가? 이거 예은이가 좋아하는 애 아닌가? 아들 돈키호테 가서 샘플만 뿌리고 가나? 어, 왠지 캔메이크 여기 근처에 있을 것 같다, 아니? すいません。 캔메이크はどこにあります? 치쿠루가 3분밖에 없잖아. 실화야? 어떡해.
들고 그냥 가면 되냐고.
아, これ持って2階上がっても、あ、ダメですか? 아,
무섭잖아, 저거.
똑같이 생겼. 실화야? 좌석 파스가 뭔데? 마그네토 파스와 この中でどれですか?
아, 한자 다 못 읽어. 난 듣는 것만 잘한단 말이야. 테이 사다 줘야 돼, 테이. 테이 도균 씨 보러 간대.
윤 씨가 누군데?
끼끼.
어?
끼끼. 테이가 말한 게 이거겠지요? 실화야? 3만 원인데? 찾았다. 몇 번 사야 되더라? 됐어. 이거 먹고 저번에 배탈 난 전적이 있잖아.
걱정돼?
어.
그러면 먹지 마.
그런 선택지는 없어. 내가 이거 두 개 먹을 테니까 두 개 엄마가 먹어줘.
뭐?
두 개 먹을 테니까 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만.
한국인들만 받을 이수는 혜택? 일부러 해놓은 거라고?
이건 한국인들만 읽을 수 있는 우리는
아, 읽을 수 있는 거. 아, 실수했네? 조롱 온! <laughs> 약간 그랬는데. 미안합니다. 면세점에서 명란을 샀어요. 이리 와서 레몬 먹어볼까? 레몬 맛이 오스스메네. 그럼 당연히 오스스메를 먹어줘야겠지. 짠, 짠, 짠. 약간 레몬이 물에 발만 담갔다 뺀 맛?
아니 근데 진짜
마이무. 아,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 부승샹 부승샹. 상상도 못했어. 상상도 못했어.
Cigarette lighters must not be stored in the overhead bin.
눈갈이 빠질 것 같아요. 눈갈이 빠질 것 같아요.
If electronic devices or battery chargers or overhead, please contact our cabin crew immediately.
경상북도 창덕원 김나경이. 서울 사람들은 일본을 당일치기로 갔다 와도 끄떡이 없다. 예? 아니, 일본 당일치기는 철인 3종 경기 선수가 와도 힘들어하는 거 아닙니까? 충격받지 말고 잘 들어라. 심지어 서울 사람들은 당일치기로 가면 오타쿠 짓을 하나도 하지 않는다. 예? 오타쿠 짓을 하지 않는다면 일본을 왜 가는 겁니까? 이거 거짓말 아닙니까? 이래가니 서울 살 수 있겠나? 감당할 수 있겠나? 못해.